망각의 전화부스. 잊고 싶은 기억이 있습니까? 헉, 어머, 진짜 뭐가 되는 건가 봐. 신기한데?
사용 문화를 선택해주세요.
사용.
어서 오십시오. 지금부터 인터넷 당신의 기억 중 하나가 지워질 예정입니다. 원하지 않으시면 끊어주십시오. 계속 진행하려면 Yes 버튼을 눌러주세요.
Yes.
팔 일 여덟 시 이 분 당신의 기억 중 지우고 싶은 기억이 있습니까? 있다면 Yes 버튼을, 없다면 No 버튼을 눌러주세요.
Yes.
구월 팔 일 여덟 시 이 분 그 기억을 지우시겠습니까? 기억을 지우겠다면 Yes 버튼을, 지우지 않겠다면 No 버튼을 눌러주세요.
Yes. Yes, yes, yes. Yes, yes, yes.
구월 팔 일 여덟 시 이 분 당신의 기억 중 하나가 지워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응? 망각 증명서 왜 안 나와? 그거 망가졌나 봐.
오늘 새벽 한 시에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고속버스 타고 포항에 와서 포항에서 포항 ktx 그 역에서 장사역에 왔고, 지금 택시를 불러서 택시를 타고 대게 모시기로 가서 드디어 블루로드의 시작점. 어, 택시다. 택시를 타고 왔는데 이게 태풍에 날아갔나 봐요. 그러면 나는 어, 저기 도장은 있네. 저, 그 종이가 없잖아. 그럼 나 어디다 찍으란 말이야? 어떻게 해야 하지? 여튼 여긴 대게누리 영덕공원. 어떡하지? 씨, 망했네. 어디 날아간 종이라도 하나 없나? 저, 그게 다 날아가서 종이도 없고 해서 팔에다가 도장을 찍고 사진을 찍어서 일단 걷고 있는데, 아니 뭐 태풍 오고 해서 서울은 진짜 춥던데 여기는 너무나도 덥고, 이거 사진 찍은 거 내가 다 날라간 것까지 다 찍어놨는데 그 완주 메달 안 주기만 해봐. 영덕 내 가만 안 두겠어. 차도인 줄 알았는데 여긴 자전거 도로고 저기는 바다. 이 길이 맞나? 제주도 올레길처럼 여기도 지나다니다 보면 이런 표식을 얼추 해놓긴 했어요. 이런 거. 영덕 블루로드. 학도병들이여. 장, 장사 상륙작전 전승기념관? 와, 멋진데. 이 와중에 멕시칸. <gasps> 너무 멋진데 무서워서 못 가겠구만, 저긴. 문산. 아, 힘들어. Hi. Hi, 꼬꼬.
지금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고 아직 열두 시밖에 안 됐는데 뭐 거의 다 걸은 것 같아요. 오늘 아침 일찍 거의 한 아홉 시 다 돼서부터 걸었는데 세 시간. 막 중간에 어제 태풍이 가서 계속 두 개나 태풍이 지나가서 유실된 데가 좀 있어서 막 무슨 산을 기어 오르고 길이 그거밖에 없는데 안 갈 순 없고 뭐 다시 돌아가자니 또 막 몇 킬로를 걸어서 돌아가야 되는데 그건 말도 안 되고, 그래서 그냥 산에 기어 올라갔고 좀 위험한 데가 많아서 여기가 자전거 도로랑 같이 연결돼 있는 데여서 위험한 데는 그냥 루트 바꿔서 자전거 도로로 갔는데, 지금 보면 여기도 길인데 지금 길이 이 모양이라 다시 돌아가야 할 것 같아. 자전거 도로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여기 가면 좋긴 하겠지만 나 지금 저기 나무도 부러져 있고 막 그래서 너무 위험할 것 같아. 아, 아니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마라도에서 목 뒤가 너무 많이 타가지고 진짜 내가 목은 다시는 안 타려고 너무 추잡스러워서 <laughs> 목은 다시 안 타려고 이걸 목에 두르고 가고 있어. 딴 데는 그냥 이미 포기. 안 타고 싶어서 오늘 긴팔 입은 건데 아 긴팔 못 입겠어. 너무 더워. 지금 거의 한 삼십 도? 영덕? 이십구 도? 삼십 도?
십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
그런 것 같은데.
현재 세 시간 삼십칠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사 점 팔 킬로미터, 평균 속도 삼 점
아무튼 너무 좋네요.